아닌가 봐.
죽을 때가 됐구만.
아 그래?
죽을 때가 됐고.
야, 여기 흰거 있다.
카운터 쳤게요. 칠게요.
왜 안 쳐요? 지금.
오? 아!
진짜 지금 해버리네.
나 지금이라길래 빈집가기가 한 줄 알았어.
아니 나 순간 이거 카운터 아닌 줄 알았어.
처음에 쫓아가.
내가 자결하면
저 죽은 거 같은데 저건?
한 명 죽은 거 같아.
아 뭐?
나 안 죽었어.
나 안 죽었어.
마지막 유언. <laughs> 마지막 유언.
나 안 죽었어.
아니 곰탱이 걸어오는 거 존나.
저거 죽은 거 아니야?
나 진짜 반절 반절. 나 죽냐 이거?
너무 아프지 그거.
아 나 진짜.
왜 이렇게 빠? 아
날아온다 그 녀석이.
나오다 말았는데?
뭐야?
뭐냐?
왜 안 나와?
야 그대로 증발했는데 그냥?
보이는 게 아니지?
지뢰 설치.
진짜 레버넌스 잘못 만들었다.
어디가?
저 어디가?
씨발 계란 아니 계란 씨.
계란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.
이건 경찰 욕한 거다.
아 모임.
오오오오. 카운터.
뭐야 뭐야.
한 명만 파란색 한 명만.
안녕하세요.
뭐야 이게 뭐야? 이 새끼 뭐야? 아 잠깐만.
어쩜 이렇게 거라 생각했는데. 어쩜 파란 쪽으로
Hello there.
거의
이게 안 됐어요.
어디 갔어 이 이세요?
옆구리에서 뛰라고.
저기요.
뭐야?
아 진짜?
네. 어 미안.
혹시 제 채팅도 안 보이나요?
뭐요?
나 멈췄는데? 오 됐다 됐다 됐다. 뚱배 어떻게 케어해 저거 가을님?
야.
어? 어? 어?
더럽네.
Hi?
뭐야 방금. <laughs> 야 이거는.
아.
방금 뭐가 보였는데?
은우랑 나랑 딜할 수 있는 공간이
이거 와줘야 되는데?
저희 둘, 저희 둘, 저희 둘.
저희 둘이요? 왜요?
빨강이 한 명 됐는데.
하면 안 되는데?
왜 둘이에요?
잠깐만.
저희들 하고 나서 7대1 되는 거.
아니 그니까
빨리 깨고.
오! 야, 미친놈아! 야, 미친놈아!
저거 생각도 못했는데 저렇게
야, 괜찮아요? 네, 있으면 좋.
되게 자신만만하게 너프 먹길래.
나 있으면 좋.
시대의 조싸기 캐릭터인 줄 알았어.
아니 있으면 좋다가 아니라
없어졌는데? 저 새끼 어디 간 거야 미친.
올 때 조심해라.
저 편들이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저거.
야 편돌아.
저 마이구미 존나 깔아놔.
어? 나 낙하에서 피 있어.
이라노.
바퀴벌레 발발 거리가.
야 역시 대런 바퀴벌레.
완벽하다.
난 이걸 노렸어. 아 이거 계속 시간이야 이거. 바운형 일로 가 제발. 아이 야, 나 이번 진짜 보스한테 썼어.
일단
어디 보자.
이게 무슨 버그야?
뭔데.
나 이래갖고 스킬 쓸 수 있어. <laughs> 이게 무슨 버그야?
야, 이제 블래스터 14기 된 거야 진짜? 바드는 안 좋다.
가자 무력.
우리 무력해보자.
나 무력해봐야겠다.
어야.
우와 우와. 아!
그? 그거 나 그거 알아. 그. 걘 잼민이 같이 생겼잖아.
에코가 18.
와 조심해.
멀다.
잘 가라.
별 생각 없는 것 같긴 하고. 병.
아니 나 제트를 눌렀잖아요.
진짜 써도 되는데.
진짜 안 써.
그래. 아니 이번엔 진짜 찼어.
지금 세 번째 패턴이거든요? 보통 네 번째 패턴 하고 가더라.
오케이, 나만 믿어.
믿는다. 레전드.
날 믿어.
지금 바로 써. 지금.
지금. 야 아들아 거기.
어?
와,
이거 진짜. 아 뭐야.
개추억이네 진짜.
아니 씨발 이거 내 잘못이야?
일단 사과해. 일단 사과해. 일단 사과해. 일단 사과해.
어.